안녕하세요. 달리는 차트 주식의 주식쟁입니다. 자, 오늘 뭐 기술적 분석을 한번 좀 제대로 한번 파볼까? 여러분들 뭐 그러니까 차트 분석, 쉽게 얘기하면 기본적 분석 말고요. 예, 기술적 분석, 차트 분석 제대로 한번 합니다. 흐름 한번 얘기해 볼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되셨죠? 오늘 영상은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왜냐면 매매 타이밍을 잡아주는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예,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자, 그 전에 또 돈 버는 방법 뭐죠? 살짝 얘기해 볼까? 자, 어차피 뭐 돈 벌려고 하시는 일들이니까. 자, 저도 마찬가지고요. 8월 9일날 아침 일찍 08시 30분에 제가 산타클로스, 스튜디오 산타클로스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안내 드렸어요. 이렇게 차트 분석까지 함께 해서. 왜 드렸냐? 왜? 아, 여기 나오잖아요. 자, 세력들의 포착이 42만 번이 포착이 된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문자를 통해 이렇게 드렸습니다. 어떻게 됐나 볼까요? 예, 아주 난리가 났죠? 난리가 났습니다. 시가 479원, 고가 595원, 25% 난리가 났습니다. 1000만원 기준 250만원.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계속해서 세력들이 만지는 종목들이 있어요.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이런 뭐 휴마시스 한번 봐보세요. 이런 종목들. 랩지노믹스 한번 봐보세요. 오늘 랩지노믹스 어땠습니까? 거의 상한가죠? 이런 종목들을 기왕이면 매매를 하시라니까요. 올라가잖아요. 유캠스 이런 거, 유니캠. 다 나옵니다. 세력들 포착. 그 중에서 top of top, 예, 스튜디오 산타클로스는 문자로도 별도로 발송해드리고요. 자, 방에서 이야기 드리고 있고요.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요, 7929번에요. 9816번. 예, 1번으로 보내주시고요. 아, 당연히 무료죠. 뭐 이걸 뭘 이런 거 묻지 마세요. 당연히 무료 다 되는 거고요. 제가 그냥 매매하는 거 다 공유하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함께 하자는 겁니다. 아, 잘난 척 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1번 주시고요. 자, 차트 분석 한번 쓱 해볼까요? 이렇게. 제일 중요한 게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채널을 그리실 줄 알아야 돼. 채널은 저점과 저점을 잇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있죠? 그럼 평행선을 그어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걸 그대로 컨트롤 눌러셔가지고 복사하십니다. 이렇게 평행선을 그어요. 됐죠? 이게 상단 상승 채널이에요. 에코프로는 상승 채널을 만들어서 움직이고 있고요. 여기가 고점이 되겠고요. 여기가 고점입니다. 여기가. 그럼 여기 좀 튀어나온 건 뭡니까? 예. 요게 오버된 거죠. 오버. 안테나 세웠다고 그러죠? 요게 오버. 오버되면 어떻게 되죠? 아, 어떤 애가 막 오버하고 난리쳐. 술을 먹고 있는데 술 먹고 깔라가 됐어. 오버돼가지고. 어떻게 하죠? 예, 쳐맞아야죠. 아니면 택시 타서 집을 보내야 됩니다. 그쵸? 왜? 꼬장이 심하기 때문에. 쳐맞은 거예요. 이렇게. 제자리를 찾습니다. 제자리를 항상.
그렇기 때문에 실제 이렇게 펌핑해서 확 나온 이런 날 있죠. 이런 날이 정리하는 날이에요. 왜? 채널을 벗어났잖아요. 이 채널을 벗어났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그럼 채널에 왜 많냐 이거죠. 저점은 당연히 여기고요. 여기고요. 이런 큰 종목들은 외국인들이 컨트롤하기 때문이죠. 이런 큰 종목들은 기관들이 컨트롤하기 때문에 기관과 외국인들은요, 그들이 정해놓은 운용 전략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그 펀드 같은 거 하시면은 펀드의 그 운용 매매 내용들 이렇게 리포트 보이시죠? 잘 안 보이시죠? 뭐 어쩌고저쩌고 막 나오잖아요. 3개월에 한 번씩 나오는 거. 여기 보면 운용 전략이라는 게 있어요. 그 전략 내에 보면은 저희들 내에서는 세부 내력, 세부 매매 전략 내역이 있습니다. 제가 운용을 했기 때문에 그 내용 중에 두 가지로 나눠요. 이거 너무 깊게 들어가나? 기본적과 기술적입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은 뭐냐면은 value를 따집니다. Value. 쉽게 얘기하면 뭐 있잖아요. 여러분들 아시는 거 뭐 PER인데 PBR인데 뭐 EBITDA 이런 거 있죠? 이딴 거 계산합니다. 이딴 거. 뭐 7법칙이라든지. 이걸로 해서 종목을 선정하고요. 그 다음에 그 종목이 선정이 됐으면 이 종목은 뭐 에코프로 딱 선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기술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 기술적이라는 거는 뭐냐면 매매, 타이밍. 그러니까 언제 사고 언제 팔 건지 그것을 얘기하고 얼마만큼 살 거고 얼마만큼 뺄 건지 이해 가시죠? 그거에 대한 세부 종목이 바로 이 중에 하나가 바로 차트 분석이에요. 이 채널입니다. 채널. 여러 가지 분석 중에. 그래서 이 채널에 약속을 해 놓으면은요, 물론 이거 나왔다고 해서 바로 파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정리하자는 분위기가 많죠. 최소한 몇 퍼센트? 50% 이상은 수익 실현을 합니다. 이날 7월 26일 날. 그래서 정리가 되면서 다시 제자리를 이렇게 찾는 거예요. 찾는 겁니다. 그런데 이 빨간색 선 보이시나요? 이게 이제 21선인데 지금 21선이 강하게 지금 지지를 받고 있다는 거죠. 자, 요거 조금 당겨야 좀 자세히 보이시겠죠? 요거 그냥 지워버릴까요? 잘 안 보이시죠? 헷갈리시죠? 요거 좀 지워버려야겠다. 자, 이러면 좀 잘 보이시죠? 이 21선이 굉장히 중요한 지지선이라는 거예요. 자, 조금 당겨볼게요. 상승 이후에 이 날짜죠? 여기가 지금 6월달 들어와서부터 지금 본격적인 상승이 나왔는데 여기 쌍봉을 찍고 이때 이후로 여기서 21선에 한번 이탈했죠? 그때 이후로 21선 이탈한 적 있나요? 이 빨간색을 이탈하려고 했다가 안 했죠? 했다가 다시 올렸죠? 지금 했다가 다시 올리고 있죠. 강한 상승입니다. 자, 21선을 타고 노는 종목이라는 거는 굉장히 강한 거예요. 자, 5일선이 있고요. 21선이 있고 61선이 있고 그 이상의 선이 있죠. 보통 상승 채널에서 이 세 가지만 보면 돼요. 나머지 선들은 굳이 볼 필요 없습니다. 이 61선이 이탈했다는 거는 크게 이제 확실하게 어떤 세력들이 빠져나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손바뀜이 일어나서 다시 한번 올려주면 올려줬지 61선 이탈은 웬만하면 하지 않는다. 그런데 에코프로 한번 봐보세요. 에코프로는 한번 폭등이 한번 나왔잖아요. 20만원에서 80만원까지 여기서 400%가 한번 올라갔어요.
그러면 내려가고 싶죠. 아니, 그러니까 수익 실현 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수익 실현 한번 나온 거죠. 여기 60일선까지. 이러면 어떻게 되고요? 손바뀜이 일어난 거예요. 손바뀜. 여기에서 수익 내고 한 사람들이 여기서 더 이상 머무르고 있는 게 아니라요. 새로운 신규 세력들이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이들이 올려주는 거예요. 이들은 보니까 21선까지 강하게 지금 타고 놀면서 올려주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도 저는 개인적으로 솔직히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까지 좀 61선까지 좀 내려왔으면 했었어요. 실은. 이렇게. 아직까지 뭐 모르지만 근데 여기 21선 딱 타고 나니까 바로 양봉 나와버리잖아요. 두 번 올려버려가지고. 이거 타고 놀겠다는 거예요. 이 상승 위로. 안 내려가겠다는 겁니다. 이것처럼 이렇게. 여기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저는 무조건 풀매수입니다. 이러면 약 100만원 이하로 내려갈 거예요. 무조건 풀매수예요. 이거는. 예. 주워 담는 겁니다. 왜? 좀 당겨볼까? 여기서 이 이하로 내려간 적이 없어요. 역사적으로 이 친구는요, 61선 이하로 내려간 적이 없어요. 상승 추세 탔을 때. 내려갔습니까, 여기? 안 내려갔잖아요. 여기는 뭐 이미 올라가기 전이었으니까 의미 없고. 그래서 저는 다시 한번 이번에 이렇게 요 정도 선에서 61선 이하로 내려오는 자리가 나오면요, 저는 무조건 풀매수 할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그런데 이게 21선 위로 타고 올라가기 때문에 이게 시간을 줄지 모르겠어요. 기회를 줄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이렇게 그냥 올라가 버리면 할 말이 없는 겁니다. 그만큼 너무너무 세다. 뭐 일례로 지금 8월 11일 날 MSCI 지수 발표가 있죠. 발표되면 약 1조 7,400억 정도가 들어옵니다. 자금 투여될 거고, 우리가 6월 달부터 개인들이 지금까지 샀던 돈이 약 2조가 좀 안 돼요. 근데 추가적으로 1조 7천억이 외국인 패시브 자금에서 들어온다? 엄청난 상승을 나타낼 수 있는 수급이 들어오는 거죠. 자, 그리고 8월 18일 날 뭐가 있나요? 우리 이동채 회장님이 대법원 최종 판결이 있습니다. 지금 집행유예 형식으로 좀 나올 확률이 높아요. 벌금 좀 많이 내시고, 그러니까 2년 실형에 3년 집행유예 뭐 이딴 식으로 나올 확률이 좀 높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기다리고 있었던 뭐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상장이 바로 그냥 진행이 되겠죠? 나오시게 되면. 그러면은 지금 계열사가 또 상장하게 되면 그거에 대한 또 value 이슈가 있죠? 다시 한번 반등. 왜? 에코프로가 지주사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자, 그런 여러 가지 강한 이슈가 있기 때문에 반등해서 이게 22선 타고 올라가려나? 그러니까 저는 간다고는 봐요. 무조건 갑니다. 가는 거는 확실. 대신에 조금 내려와서 갔으면 <laughs> 100만원 이하에 내려오면은요, 우리 그냥 풀매수 해야죠. 뭐. 뭘 봅니까? 그냥 가져가는 거지. 그쵸? 돈만큼 가져가는 거지. 아니, 최소한 10주 이상 가져가셔야죠. 그죠? 예. 참, 에코프로가 언제부터 10주밖에 못 사냐, 1000만원 가지고 안타깝다. 그죠? 예. 그때 2만원대 제가 얘기했죠? 여자 세 분이 오셨습니다. 제 방에. 에코프로를 사셨어요. 이분들이 5천만원치를.
얼마였죠 그때? 2만원이었다니까요. 아, 생생합니다. 근데 이게 19,000 얼마인가 18,900원인가 이렇게 좀 하락했어요. 그러더니 아, 뛰쳐 올라왔죠? 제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쌍욕을 합니다. 아빠를 확 일으켰죠? 왜? 그때 당시에 삼성전자가 좀 잘 나갔었거든요. 왜 삼성전자 안 사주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상한 유령회사를 사줬다고. 그래서 제가 그 충격을 먹고, 예, 그만둬버린 겁니다. 2017년도인가? 그쵸? 아무튼 이 세 분은 덕분에 에코프로, 예, 150만원까지 갔다. 왜? 이분들이 증명해 준 거죠. 아, 농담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 보세요. 2017년도죠. 이렇게 17년도. 이때 2만원이었다니까요. 이때 보세요. 2만원, 2만원, 여기 있네. 2만원. 이렇게 2만원 됐을 때 2만원 정도에 내가 샀는데 어디서 샀지? 이런 데서 샀나 보죠. 그 내려갔어요. 이렇게. <laughs> 내려가가지고 쌍욕을 먹었는데 이거 삼성전자거든요. 이때 삼성전자 <laughs> 2017년 보면 이때 이렇게 급등이 나왔었다니까. 삼성전자가 이렇게 욕먹을만 하네. 그죠? <laughs> 지금 보니까 욕먹을만 하네. 이렇게 상승 많이 나왔네. 지금 보니까. 근데 아무튼 150만원이 갔다. 2만원에 150만원이 몇 배입니까? 70배죠? 그분들 5천만원씩 샀거든요. 정확하게. 얼마죠? 네, 35억입니다. 이분들이 제 영상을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제2, 제3의 35억짜리 잭팟 종목들 여러분들 많이 찾고 계시죠? 저도 찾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돈이 있어야지. 그런 종목들을 찾으면요, 돈을 투여해야 하시는데 시드가 없다는 게 가장 문제예요. 돈을 버셔야 된다니까요. 돈 벌려고 오신 거잖아요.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지만, 자, 그런 종목들이 나오면 어떻게 돼요? 아니, 돈이 있어야 뭘 사지 않겠습니까? 돈이 없으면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삼성전자도 사고 에코프로도 같이 들고 있었다면 너무 좋았겠죠. 근데 우린 돈이 없으니까 한쪽에만 몰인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돈 버는 방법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보세요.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왜 드렸습니까? 이들도 돈 벌기 위해서 제일 돈이 많이 벌고 싶은 사람들이 누굴까요? 세력들이죠. 세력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이런 종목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거를 지금 아침 일찍부터 계속 드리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유니캠, 랩지노믹스 한번 봐보세요. 이런 종목들, 세력들이 지금 건드리고 있는 종목들 얼마나 좋습니까? 급등 나오고 얼마나 좋아요. 이런 종목을 가지고 여러분들 매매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에이프로젠 이런 거. 응? 그래서 매일 제가 이런 종목들과 함께 얘기 나누고, 이런 종목들 심지어 문자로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방은 다 하나 있잖아요. 이런 방들 당연히 있죠. 예, 이런 뭐 무료 방에서는 당연히 뭐 다 비중 나오고 추천 종목 다 실시간 나옵니다. 다 초대해 드릴 거니까. 예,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예, 7929예요. 9816번으로요. 1번이라고 보내주시거나 하단에 댓글 남겨주시면요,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예, 방에서 뵙죠. 감사합니다.